어디에 대한? 저당 부동산에 대한 압류가 있은 후에 생긴 과실에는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키워드가 뭐라고요? 압류 미친다, 압류 미친다, 압류 미친다예요. 자, 요걸 좀 해보도록 하겠어요. 뭐냐면 이게 기본 원리가 뭐냐면 이쪽에 오세요. 과실은 누가 가지고 가야 되는 거냐면 목적물에 대해서 사용 수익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과실을 취득하는 거예요. 다시 과실은 누가 가지고 가야 된다고요? 목적물에 대하여 사용 수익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과실을 취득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당권의 경우에 저당권자는 목적물을 점유 사용 수익해요, 안 해요? 안 하죠. 목적물의 점유 사용 수익은 여전히 누가 하는 거죠? 저당권 설정자가 하는 거예요. 저당권 설정자. 그럼 쉽게 그 사람이 아파트 담보로 은행으로부터 대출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은행 앞으로 저당권 설정해 줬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아파트를 다른 사람에게 세를 준 거예요. 월세를 준 거예요. 그 월세 당연히 누가 가지고 가죠? 갑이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목적물에 대해서 사용 수익권을 가지고 있는 저당권 설정자가 과실을 취득하는 게 원칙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과실에는 원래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 건물에 대한 압류, 저당 부동산에 대한 압류가 있은 후에 병으로부터 받은 차임에 대해서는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있는 후에는, 압류가 있은 후에 생긴 과실에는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는 겁니다. 일단 여기도 원칙을 더 잘 기억하셔야 돼요. 다시 과실에는 원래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치지 않는다. 그런데 뭐가 있은 후에, 압류가 있은 후에 생긴 과실에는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건물에 대해서 압류가 되고 난 다음에 병으로부터 받은 차임에 대해서는 우선 변제 해달라라고 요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 내려가서 피담보 채권의 범위라고 되어 있는 거 찾았어요? 피담보 채권의 범위 땡땡 하시고 얘는 필기를 먼저 하고 갑시다. 그러니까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다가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의 범위라고 씁시다. 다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의 범위. 자, 본인 쓴 거 읽어보겠어요. 피담보 채권의 범위라는 게 뭐라고요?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의 범위. 자, 그럼 칠판 다시 봅시다. 우리 갑에게 빌려준 돈은 얼마예요? 1,000만 원. 그러니까 변제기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갑이 1,000만 원을 갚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변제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갚지 않았으니까 을은 이 건물에 대해서 경매 청구할 수 있죠. 그리고 1억 원의 경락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을은 딱 1,000만 원만 변제를 받을까요? 아니면 1,000만 원보다 좀 많은 금액을 변제받을까요?
당연히 1,000만 원보다 많은 금액이 되겠죠? 왜냐하면 돈을 빌려주고 이자 받는 경우가 많아요? 안 받는 경우가 많아요? 받는 경우가 많죠. 그럼 당연히 1,000만 원에 대한 이자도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그다음 위약금 같은 것도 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위약금? 네가 변제계 얼마 갚지 못하면 위약금은 30만 원 물어주기로 하자 이렇게 정할 수 있는데 그런 위약금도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그다음에 그 경매 청구하다 보면 경매 비용이 생기게 되는데 경매 비용은 갑이 내는 걸까요? 을이 내는 걸까요? 먼저 돈을 빌린 사람은 누구예요? 갑. 돈 안 갚은 사람은? 돈 안 갚은 사람은? 뭘 또 을이에요. 돈을 빌린 사람도 갑, 안 갚은 사람도 갑이잖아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laughs> 다시, 돈을 빌린 사람은 갑, 돈을 안 갚은 사람도 갑, 경매를 청구한 사람은 을. 그럼 경매 비용 갑이 내야 돼요? 을이 내야 돼요? 그러니까 갑이 돈을 갚지 않아서 을이 경매를 청구한 거잖아요. 경매 비용 갑이 내야 된다, 을이 내야 된다? 을이 내야 돼, 을이. 그러니까 경매 비용은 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돈을 내는 거예요. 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그러니까 대충 계산하면 약 한 3% 계산하시면 돼요. 약 3%. 그러니까 이게 1억짜리 건물이다. 그러면 경매 비용 3%니까 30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경매 비용을 먼저 내는 거예요. 대신 걱정할 건 없어요. 왜냐하면 경락이 이루어지면 그 경락대금에서 경매 비용을 제일 먼저 떼요. 경매 비용을 제일 먼저 떼서 경매 비용을 낸 사람에게 그 돈을 제일 먼저 줘요. 여러분 주머니에 돈 나간 거 아니니까 그렇게 걱정할 건 없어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경매 비용을 을이 먼저 내고 경락대금에서 그 돈을 떼서 을에게 제일 먼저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을은 딱 1,000만 원만 변제받는다. 1,000만 원보다 많은 금액을 변제받는다. 많은 금액. 그다음에 변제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갑이 돈을 안 갚은 거죠. 그럼 이때는 뭐가 따라 붙을까요? 지연이자라는 게 따라 붙어요. 지연이자가 따라 붙으니까 지연이자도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그러니까 딱 1,000만 원만 변제를 받는 게 아니고 1,000만 원보다 좀 많은 금액을 변제를 받는다는 겁니다. 근데 저당권자가 과연 어디까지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겠느냐, 그 금액의 범위를 정한 게 360조라는 거예요. 찾았죠? 자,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관한 360조 동그라미 하시고 읽어보겠어요. 저당권은 찾았죠? 본문 단서 가리지 말고 쭉 읽어보세요. 네 줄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결국 이게 담보한다, 저당권을 행사할 수 있다 라고 돼 있는데 결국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속하는 게 몇 가지라는 거예요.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속하는 게 몇 가지라는 거죠? 읽어보니까 몇 가지예요? 5가지예요? 6가지예요? 5가지 아니면 6가지겠죠 뭐. 자, 거기 단서에 보면 지연배상이라고 돼 있죠. 지연배상. 지연배상 얘는 뭘 말하는 거냐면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그게 지연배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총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속하는 건 몇 가지라고요? 5가지. 이거 이해하는 거예요? 외우는 거예요? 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당권자 너는 요 5가지에 한해서만 우선변제를 받거라라고 규정을 해둔 거니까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대신 외울 때 3개, 2개 잘라서 외우도록 하겠어요. 먼저 7번 볼까요? 먼저 원본, 이자, 위약금 요 세 가지가 세트입니다. 원본은 지금 얼마예요? 1,000만 원. 이자는 원본의 사용 대가가 이자인 거예요. 그다음 위약금은 정하기 나름인 겁니다. 뭐 1,000만 원 못 갚는 경우에 30만 원 주기로 하자. 위약금 같은 거 정했다면 얘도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그리고 뒤에 건 순서를 좀 바꿉시다. 저당권 실행비용을 밑줄 하시고 얘는 경매비용을 쓸까요? 저당권 실행비용은 경매비용이라고 쓰시고 경매 하느라고 들어가는 돈이 저당권 실행비용, 경매비용을 말하는 겁니다. 얘도 경락대금에서 우선 변제 받을 수 있고 그다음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절대 손해배상으로 줄여서 외우지 마세요. 풀로 다 외웁니다. 풀로 다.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지금 누가 채무를 불이행했죠? 갑이 채무를 불이행했죠. 갑이 1,000만 원에 돈을 안 준 거니까 변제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1,000만 원에 돈을 안 준 거니까 이건 이행지체, 이행지체. 이행지체니까 뒤에 뭐가 따라붙냐면 지연이자. 그러니까 지연배상은 이제 단서에서 나오는데 지연배상 이퀄 지연이자. 지연배상 이퀄 지연이자. 둘은 똑같은 말이에요. 결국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이 지연배상을 말하는 거고 지연배상은 뭐라고도 한다? 지연이자라고도 한다는 거니까 결국 세 가지가 똑같은 거예요. 다음 단서 읽어볼까요? 지연배상은 찾죠. 같이 읽어보겠어요. 시작. 단서 지연배상은 지연배상에 대하여는 원본의 이행기를 경과한 후에 몇 년분에 하나요? 1년분에 하나요? 저당권을 행사할 수 있다. 저 단서 내용은 뭐냐면 7번 볼까요? 자, 1,000만 원에 대한 변제기가 온 거예요. 그리고 변제기가 경과한 때로부터 지금 3년 경과한 시점인 겁니다. 그럼 총 지금 지연이자가 몇 년치죠? 3년치죠. 그런데 을은 지연이자 3년치를 다 변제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지연이자는 몇 년치만 변제를 받을 수 있다. 1년치만 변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속하는 게 몇 가지라고요? 5가지인데 5가지 외웁시다. 원본, 이자, 위약금. 뒤에 두 개, 저당권 실행비용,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총 몇 가지가 담보돼요? 5가지. 이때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은 지연배상, 지연이자를 말하는 건데 얘는 다 담보가 되는 게 아니고 몇 년치만 담보된다. 1년치만 담보된다는 겁니다. 이걸 1년치로 한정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해요. 뭐냐면 이게 그냥 일종의 확률이에요. 그래서 통계를 보고 이렇게 정한 거예요. 뭐냐면 변제기가 왔어요. 그러면 갑이 돈을 갚지 않으면 을은 곧바로 경매를 청구할 수 있죠.
그러면 경매를 청구할 수 있는 건 맞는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게 지연이자를 저당권자가 지연이자를 너무 많이 가져가 버린 거예요. 이 사람이 또 지연이자를 많이 받으려고 변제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고의로 경매 청구를 계속 늦추는 거예요. 그럼 지연이자가 계속 계속 생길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 저당권자가 지연이자를 너무 많이 가져가 버리면 그 밑에 있는 후순위 저당권자는 변제받을 금액이 많아져요? 확 줄어들어요? 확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저당권자는 지연이자를 일정 기간 동안 변제를 받도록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매 청구를 하고 난 다음에 그 경락까지 가는 시점을 고려를 해본 거예요. 경매 청구를 해서 전체 경락이 될 때까지 시점을 고려해 보니까 1년 안에 끝나는 1년 정도가 가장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지연이자는 몇 년치만 변제를 받을 수 있다. 1년치만 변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정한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지연이자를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몇 년치만 변제를 받을 수 있다. 1년치만 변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연이자를 1년치만 변제받도록 하고 있는 이유는 결국 누구를 보호해주기 위해서다. 후순위 권리자. 후순위 권리자 보호해주려고. 자, 정리를 하면 다시 칠판 다시 와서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해당되는 건 총 몇 가지라고요? 5가지. 올해도 이게 시험 문제였단 말이에요. 꼭 외웁니다. 31에도 시험 문제. 여기 효력 범위가 시험 문제 안 나면 시험도 아닌 거예요. 저당권의 효력 범위는 항상 시험 문제입니다. 자, 그럼 칠판 보시고, 자, 그 원칙만 쭉 말해보세요. 먼저 부화물과 종물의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친다. 과실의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치지 않는다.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해당되는 건 몇 가지다? 5가지라는 겁니다. 5가지 뭐죠? 원본, 이자, 위약금, 저당권 실행비용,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그 다음에 예외적인 사항, 특징적인 내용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아까 부화물과 종물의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게 원칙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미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게 뭐죠? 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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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두 번째 특약이 있는 경우에는 미치지 않고, 그 다음 과실은 원래 안 미친다 그랬죠. 그런데 미치는 경우가 언제라고요? 압류, 미친다. 저당 부동산에 대한 압류가 있은 후에 생긴 과실에는 저당권 효력이 미친다는 겁니다. 그다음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서 지연배상은 몇 년분만 담보돼요? 1년만 담보된다는 겁니다. 자, 이건 제가 하여튼 저당권의 효력은 늘 설명을 이렇게 해왔는데 목적물의 범위하고 피담보 채권의 범위 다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뭐 설명도 제가 많이 하긴 했는데 하여튼 오늘만큼 정리를 잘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걸 지금 아마 다음에 정리를 해도 이거보다 더 잘하지는 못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가르치는 사람은 그런 게 있어요. 어떤 설명을 할 때 내가 뭐 흡족하고 만족스러운 정도 있잖아요. 이거보다 더 잘하지 못할 것 같은데 하여튼 색깔도 굉장히 좀 이렇게 배합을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잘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잘 옮겨두세요. 진짜 이거보다 더 잘할 자신이 없단 말이에요. 자, 다시 부합물하고 종물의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친다. 안 미치는 경우가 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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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규정, 특약. 그 다음 과실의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치지 않는다. 그런데 미치는 경우가 압류. 어디에 대한? 저당부동산. 저당부동산에 대한, 좀 이따 찍으세요. 저 이렇게 하면 찍으세요. <laughs> 저당부동산에 대한 뭐가 있은 후에, 압류가 있은 후에 생긴 과실은 저당권의 효력에 미치는 거고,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해당되는 게 몇 가지라고요? 5가지. 뭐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지금도 엄청 많이 반복을 했잖아요. 지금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났을 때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해당되는 게 몇 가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대답을 잘 못하거나 내가 먼저 얘기해 준 걸 따라하거나 그러면 이제 사이가 서서히 멀어지는 거예요. 이거 꼭 외워야 되는 거니까 반드시 무슨 수를 썼는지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강구해서 꼭 외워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칠판 보겠어요. 이거 우리가 배웠던 그림 한번 해봅시다. 갑, 이 사람 토지 소유자고, 을이라는 사람이 갑의 땅 위에다가 무단으로 나무를 이렇게 심은 거예요. 무단으로 나무를 심었다는 겁니다. 무단으로 건물을 이렇게 심은 거예요. 건물 지은 거예요. 그러면 그 나무 사례의 경우에 소유권 누구한테 있었죠? 나무 사례, 요거. 무단으로 나무 심었다 하면 토지 소유자 갑에게 소유권이 있었죠. 그다음 건물은 예외, 건물은 예외. 왜냐하면 그 건물이 토지에 부합하는 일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남의 땅에 무단으로 건물 지어도 건물에 대해서 소유권 취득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을. 그러니까 을이 건물에 대해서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을이 건물의 소유자니까 갑은 을에게 건물에서 퇴거하라라고 청구하는 거, 이건 돼야 안 돼요? 퇴거 청구는 안 되죠. 대신 무슨 청구만 할 수 있다? 철거 청구. 자, 그러면 을은 무단으로 한 거니까 을은 갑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정당한 법적 근거가 없죠. 그러니까 뭐가 없다? 권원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이때 요 을이 갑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정당한 법적 근거 권원에 해당되는 걸로 뭐가 있을까요? 일단 지상권 같은 거 되죠. 그다음 전세권도 되고, 그다음에 임차권 이런 것도 돼요. 자, 그럼 이때 요 무단으로 한 거니까 을은 갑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럼 결국 이 건물은 뭐가 돼야 돼요? 철거가 돼야 돼요. 이런 내용을 어디서 공부했어요 우리가? 물권적 청구권 할 때 공부했죠. 물권적 청구권의 주체는 누구예요? 물권적 청구권의 주체는 누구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침해된 물건의 정당한 소지자. 여러분 뭐 예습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다 삽질이에요, 삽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와도 법은 그냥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 가르치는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다 이해시켜 줄 수 있어요. 내가 이해하는 수준만큼 다 가르쳐 줄 수 있단 말이에요. 공부는 차곡차곡 배운 걸 안 까먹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아셨죠? 안 들은 것도 많죠, 여러분. 네. 안 들은 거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습관된다니까요. 너무너무 안 되는 게 많다. 이분들이 기본 과정 가서 개과천선할까요? 아니에요. 집으로 개 못 주는 게 맞죠. 똑같아요. 안 들은 프로티지도 거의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기본 과정 때 안 들은 게 50%다. 기본 과정 똑같아요. 50%. 그럼 기초 기본 안 한 사람이 심화 때 가서 개과천선할까요? 아니에요. 이미 안 하는 게 굳은 거라서 더 안 하면 더 안 했지 나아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망가지기 전에 빨리 고쳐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 여유가 있죠. 그러니까 충분한 이제 시간 말미를 줄게요. 뭐 다음 주까지 다 해가지고 오라는 게 아니에요. 12월 31일까지예요. 좀 많이 남았죠? 12월 31일까지니까 또 강의 또 기초과정 중간에 들어오신 분도 분명 있잖아요. 그분들은 이제 전에 거 못 들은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매일 2개, 3개, 2개, 3개 하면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2개, 3개씩 이렇게 해서 꼭 강의를 듣고 듣는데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강의를 다시 듣는 데까지 끝나면 그냥 시간 낭비. 절대 머릿속에 남지 않아요. 그러니까 강의를 다시 듣고 거기에 해당되는 중요한 내용을 암기카드에 적어서 적어두는 것까지. 그게 복습이에요. 그렇게까지 해서 걔를 계속해서 1년 동안 가지고 다니면서 외우면 무조건 합격. 이렇게 12월 31일까지 기한 말미를 드리도록 하겠어요. 그리고 기초강의를 그렇게 완강을 하고 넘어가야 기본과정도 다 끝낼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기초 기본을 다 끝낸 사람이 심화 때 당연히 끝내게 돼 있어요. 어떤 내용은 한 60일 동안 이게 하잖아요. 그럼 몸에 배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다음부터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별로 힘들지도 않아요. 지금이 좀 힘든 것 뿐이고. 근데 2개, 3개씩 꼬박꼬박 하면서 습관을 잘 들이시길 바래요. 아셨죠? 여러분 할 수 있잖아요.